자, 여러분들 오늘 할 공포게임 이은날 닫힌 미래입니다. 일단 설명을 드리면 이제 삶에 지쳐가지고 이제 사, 이제 뭐 대학이나 직장 뭐 이런 거에 실패를 겪어서 다리에서 뛰어내리는 소녀의 이야기라고 합니다. 어, 이제 자살 시도를 하는 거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추천, 질차, 유튜브 구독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가보자. 렛츠 콩! 얼마나 지쳤으면. 하, 오늘도 실패했네. 다시 하고 싶다. 면접에서 떨어졌나봐. 어어, 깜짝이야. <laughs> 아, 깜짝이야. 오토바이 지나간 거였네. 어? 이거 남학생이다. 일 화에서 나온 남학생. 호삼님 어서와요. 아, 이런 짜잘짜잘한 걸로도 놀래킬라 그러나 보네. 어, 다리다. 어? 뛰어내리려고 하나? 뭐야? 점점점. 어, 뛰어내린다. 어, 신발 예쁜데? 처음부터 다시 한다? 처음부터 다시 한다. 어, 뛰어내렸다. 다시 한번. 어, 이번에는 다음날 뭐 이런 거 아니네? 어, 뛰어내렸는데 다시 반복하나봐.
오늘도 완전 실패했네. 나 진짜 못 쓰겠다. 어, 저 귀신 있다. 한 번 더 처음부터 다시 하자. 타임스톤이 <laughs> 니년에게 있었구나. 저 뒤에 귀신 있잖아. 어, 문 닫았네? 남학생. 계속 기회를 주는 것 같은데? 도르마무 하는 건가? 어, 저기 또 귀신. 이미 내가 봤을 땐 현생이 아닌데? 귀신들이 조금씩 보이기 시작하네. 점점점. 이제는 그냥 가나? 어, 그냥 가나? 아, 또 뛰어내리나 본데? 아, 뛰어내린다. 또 뛰어내린다. 점점점. 처음부터 다시 한다. 어, 또 뛰어내리나 봐. 도르마무? 자, 다시 도르마무. <laughs> 다시 한번. 귀신들 더 나오겠지? 또 기회 준 거 아니야. 도르마무 또 했네. 어, 뭐야, 귀신. 쳐다본다, 제가. 오늘도 안 됐어. 어, 통화로 저거 거꾸로 돼 있네? 한 번 더 다시 해야. 하, 다시 한 번 할 거면 로또 번호 외우라고? <laughs> 인정. 그러면 인생 역전하는 거 아니야? 어, 귀신.
아, 로또 번호 외우고 하면 개이득일 것 같은데? 어, 귀신이다. Hi? 유하? 숨어서 뭐 하는 거야? 저 밑에도 있다. 다리 옆에. 걔들이 숨어 있는 거지? 어, 좀 당당해지란 말이야, 얘들아. 딱 한 번만 더 다시 해보자. 또 뛰어내려? 어차피 타임 스톤 갖고 있다 이거는? 개이득이긴 하겠네. 자, 또 뛰어내려. 자, 가자. 가자, 뛰어내려. 처음부터 다시 한다. 잘은? 음, 음, 다시 살아나. 힘없이 살기님 어서와요. 다시 한번. 음, 무한 반복이야. 도르마무? 몇 번을 해도 안 돼. 이제 포기해야. 같은 일을 반복할 뿐이야. 아니, 이미 뛰어내렸는데 또, 어, 뭐야. 오! 어? 다시 하자. 어, 귀신 뒤에 붙었다. 뭐야? 어. 어, 저기 쳐다보네. 저 뒤에서. 아니, 로또 번호 진짜 외웠으면 개꿀인데? 어, 귀신 네 명. 저기 뒤에 하나 더 있네. 다섯 명. 애들이 추워서 저기 들어가 있나? 부끄러움이 많은 친구들이네. 다시 뛰어내리러 가는 건가? 이제 그만하자. 더 이상 실패하고 싶지 않아.
어, 그냥 간다. 어, 그냥 가. 어, 뭐야. 하지만 한 번 더. 한 번만 더. 뛰어내리면 계속 반복된다는 걸 얘가 알고 있네. 한 번만 더 다시 해보자. 다시 한 번만, 다시 한 번만. 처음부터 다시 한다. 뛰어내려. 나란? 음. 남은 기회는 영 회. 이제 기회가 없네. 마지막이다, 마지막. 뭐야? 오, 뭐야? 어, 입술이 도톰한데? 귀신 입술 보소? 어, 분위기 아예 달라 이제. 역시 오늘도 실패했어. 비치는 내 모습 이상하네 그냥 지금. 어쩌지? 어쩌지? 귀신들 개많이 나온다 이제. 몇 번을 다시 해도 안 되는 거야? 오! 오토바이 목이 없어. 아니 근데 어? 면접 다 질문 계속 똑같았을 텐데 계속 실패하네? 다 알면서 문제를 아는데 실패하는 거 아니야. 이제 지쳤어. 어어 어! 어! 어, 그냥 마음에 안 든 거야. 아니 다른 회사 면접을 봐. 어? 계속 같은 데만 도는 거야. 이제 기회 없잖아. 어! 깜짝이야. 아! 아! 깜짝이야! 하지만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마지막으로. 근데 이제 기회 없잖아. 뛰어내리면 그냥 죽는 거 아니야 이제?
아니, 기회 없잖아 이제. 어, 귀신 개 많아. 야, 뛰어내리지 마! 그렇지만 이제 포기하는 게 좋을까? 나 실패만 반복하고 있어. 다시 할 수 있을 것 같지가 않아. 어, 뭐야? 이번에야말로 할 수 있을 거야. 귀신 유혹하나 오네. 포기하면 안 돼. 다시 해보자. 옆에 신발 생긴 거 보소. 그렇겠지? 몇 번이라도 다시 할 수 있으니까. 한 번 더 다시 하자. 안 돼! 처음부터 다시 한다. 뛰어내려. 짜란? 이제 죽은 거 아니야? 어. 아! 봐봐, 이제 기회 없어가지고 죽, 죽는 거네. 시간이 돌아가질 않아! 어째서 다시 할 수 없는 거지? 과거를 바꿀 수 있을 리가 없잖아. 이 빡대가리야. 어, 저 사람 개 많아. 어? 똑같은 실패를 반복해서 이제 기회는 사라진 거야. 만화 오링 났다고? <laughs> 그, 그런... 더 도와줘! 도와줄 리가 없잔. 죽으면 전부 끝인걸. 어, 죽었나? 어, 이렇게 이은날 닫힌 미래가 끝났습니다. 이거 그냥 그거 같아. 이렇게 자살 시도하는 사람들 이 게임 하, 하라는 느낌인가? 뭔가 예방 차원? 뭐 이런 건가? 자, 여러분들 이렇게 이은날 닫힌 미래가 끝이 났습니다. 보시느라 고생하셨고요. 일단 이 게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빠이.